이렇게 해서 먹어요. 다 됐어요. 맛있게 해서 드세요. 자, 이제 꼭 짜갖고 여기 참기름에 볶아줄게요. 물 다 넣을게요. 여기다가 천일염을 조금 볶게요. 물을 옆에다가 제가 끓였어요. 자, 여기 뽀얀 물이 나왔을 때 이제 마늘 반 스푼 넣고 참치액 2스푼 넣을게요. <laughs> 이제 이렇게 뽀얗게 간 다 하고 다 됐어요. 마지막에 대파 충분히 넣어주세요. 다 됐어요. 맛있게 해서 드세요.